안녕하세요. 횡성에 있는 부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세컨하우스로는 최고점을 줄 수 있는 신축 같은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백덕산 아래 남영의 마을 중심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얕은 산 같은 해발 600고지입니다. 앞에는 정겨운 작은 또랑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는 개호천입니다. 시면 포장이 완료된 진입도로로 바로 연결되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경사가 거의 없는 평지형으로 진입 환경은 매우 좋습니다. 잔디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자갈로 마감하여 깔끔한 주변 환경입니다. 바로 옆에 옥외 수전을 배치하였습니다. 꽤 넓은 면적의 데크입니다. 지붕도 깔끔하게 했습니다. 썬라이트로 마감한 것 같습니다. 채광도 좋습니다. 건물은 77제곱미터이며 토지는 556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2억이 채 안되는 1억 9천만 원입니다. 매우 가성비가 있어 보입니다. 신축한 지 약 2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거의 새 것 같습니다. 평지형이라 대지가 꽤 넓어 보입니다. 마당과 정원과 텃밭이 혼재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앞부분이 경계인 듯합니다. 옆에도 역시 작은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약 17평방미터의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텃밭은 꽤 넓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밭으로 해 놓으신 부분이 꽤 많아 보입니다. 실제 작물은 재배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의 사용하지 아니한 듯합니다. 잘 꾸미시면 예쁜 정원이 될 듯합니다. 토목공사는 제대로 잘 되어 있습니다.
데크 옆으로도 약간의 면적이 있어 진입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양쪽으로 도랑이 있어 배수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합니다. 건물의 뒷부분과 옆면에도 여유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옆면에는 농기구들을 배치해 놓았습니다. 작은 창고입니다. 기름 탱크만 외부에다 설치해 놓았습니다. 매우 한적하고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주변과의 건물도 떨어져 있어서 근린관계는 매우 원활할 것 같습니다. 전체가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지형입니다. 건물은 남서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주변의 이야기를 들으니 23년도에 건축 후 사용은 거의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적은 평수임에도 현관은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도 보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남서향이라 침실로 사용한 듯합니다. 매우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모델하우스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내부는 나무로 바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중창으로 위에도 창을 배치하였습니다. 거실등이 매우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한쪽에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식탁으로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적절한 면적의 주방 공간입니다. 흰색 계열의 색감이 매우 돋보입니다. 충분한 면적의 다용도실입니다. 작은 기름 보일러도 보이고 세탁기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77 면적의 화장실 2개와 방 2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안방입니다. 세컨하우스 충분한 공간입니다. 오픈형 붙박이장이 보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매우 깔끔합니다. 거의 사용하지 않은 듯합니다. 대체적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 보입니다. 전혀 손볼 데가 없는 그대로 입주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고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